와, 대박.
만나 가볼게요. 근데 여기.
예. 근데 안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어, 그러면은 제 거 삼각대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맞을라나? 아, 가지고 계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걸 왜 하나 가져왔지? <laughs> 아. 와우, 나이스 전환. 사커몬스터 팀의 전환이었습니다. 아, 감독님 보여줘. 아, 패스 실수. 그렇지, 리턴 좋아요. 자, 전환. Good, trapping. 아, 오, 갔습니다. 그래도. 자, 가운데 들어가줘야죠. 아, 아쉽습니다. 아깝다. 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아이고, 어디 봐. 아, 잘 벌린다 상대방. 아, 패스미스. 아, 그래도 지금까지 봤을 때 우리 베프팀 밀리지 않아요. 좋습니다. 동수, 동수.
어, keeping 좋아요. 어, 팔, 오, 좋아, 좋아. 축구할 때 저렇게 팔을 써야 돼요. 팔을 써가지고 상대방이 붙지 못하게 된답니다. 아, 이분 잘하시네. 삼십삼 번. 아, 이거 좋다. 역습이다. 역습이다. 아, 역습이다. 아, 아깝다. 어, 팔 아프네요.
이거 일 쿼터까지예요, 그거. <laughs> 이렇게를 최고, 최고로 하고요. 네. 그다음에 요거를 밑에다, 예, 끼면 돼요.
아하, 쏜. 네.
예. 이게 뭐 맞는 데 없더라고요. 어떤 데는? 네?
예.
이거를 키면은,
이렇게 하고,
네. 이 집게 같은 거를 벌려서, 네. 이걸 틈에 맞춰서.
아, 이렇게 하면 카메라가 좀 그렇네.
중앙
아, 편하다.
영 대 영이지.
네. 어, 지금 아래까지 내려오신 감독님.
네.
이거
나이스!
잘 골랐다.
과감하게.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좋아, 사이.
어, 충원.
자, 접어주시고.
이고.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아, 역시 감독님의 롱패스 한 방 좋네.
어, 풀면 돼요? 올리는 거?
네,
살짝 올리는 느낌. 쭉. 둘러싸였습니다. 아, 이거 나오면 레전드. 아, 좋아, 우리 골. 나와보자, 나와보자. 그치. 아, 역시 감독님 잘하심. 자, 운동장 넓게.
너무 네. 상대가 너무 자기네 진영이 너무 깊게 있으니까 일부러 의도적으로 깊게 뺀 것 같아요.
음, 빼가지고, 아하.
네, 더 땡겨 보려고.
음, 사이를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네, 이 뒷공간이 이제 넓어지니까 아까처럼 역습을 할 수 있게.
어? 와!
오, 아!
아! 골! 먹혔다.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아, 오지게 먹혔습니다.
네.
아, 역시 안광이 없는 게 바로 티나죠?
아까 몇 퍼센트라 했어요?
<laughs> 아, 역시 나 없으니까 바로 골 먹히죠? 아, 저는 사실 오늘 크게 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칠 대 영? 어. <laughs> 그래야 나의 소중함은 알지.
네, 이거 일부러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또 사실 뭐 저번 주에 제가 한 건 없어요. 저 없어도 됩니다.
네, 이제 오늘 한번 공격하는 거 보고.
어. 네. 어, 좋아. 측면 동수?
오, 크로스 좋아요.
오! 오!
오,
역시 김동수 크로스.
날카롭네 생각보다.
오. 웬일이지? 줌을 계속 이제 해야 되겠네요. 줌?
줌을 왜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저는.
네, 그죠. 좀 더 이렇게.
생각보다 멀었구나.
아, 맞아가지고, 아, 멀어가지고요?
네, 네, 멀고 왔다 갔다.
어. 와! 와! 와, 반다이크인 줄. 와, 헤딩 옆으로 하셨어. 와, 아깝다.
서점도 장난 아니었어요.
와, 어. 누구지? 이분.
저기 너무 멀어.
아, 이분, 어. 지우씨.
네, 오,
지우씨인 것 같아. 아, 아깝다. 아, 공이 주스러 가는 게 엄청 오래 걸리네. 자, 계속되는 베프의 코너킥입니다. 베프예요? 베비예요? 상관없어요?
베프, 베프.
베프?
네.
어.
오, 크로스 좋았어요.
자!
아, 골.
감독님 머리에 맞추면 그냥 바로 골인데. 아, 김동수 슛!
그렇지.
아니구나, 동수다.
어, 좋아요.
와. 아니, 다 까매가지고 동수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네.
누가 동수지? 아, 너 동수구나. 너, 너, 너. <laughs>
나이스! 오, 성공.
그치, 안정적으로 길죠? 아, 이렇게 험하게 바꾸면 안 됩니다. 그렇지.
어, 넓게 넓게 넓게일수록 안전하게.
좋아요, 좋아요. 좀 더 벌려주세요.
그쵸.
오른쪽 사이드 어디였나요? 사이드가, 아. 어.
네, 원석 자리 좋아.
자, 이제 미드필더에서 공을 받으러 와주거나, 예.
원석아 준비해야 돼. 원석아, 원석아.
그렇지, 롱킥! 아, 까비! 아, 사커몬스터. 아, 좋아, 좋아. 지금 서로의 공방전이 아주 격렬하네요. 어허. 아, 배고프다. 아.
안 먹었어요?
<laughs> 예.
네.
아, 뭐 먹지? 배고프다. 아. 자, 이대로 또 먹히나요?
미드에서 압박이 끝까지 옵사이드 아니야?
와, 와.
아, 코너 코너 수비.
와. 역시 삼, 삼 번. 와, 안광해 같은 존재. 아, 잘한다.
코너킥 코너킥. 어, 위기.
와우!
오, 수비가 조금 아쉬운데. 오, 적극적이.
와, 골키퍼 좋아.
와, 오, 골킥. 나이스.
미드 따줘야 돼요, 이런 거.
강하게, 안전하게. 킵. 나이스. 나이스.
태가리!
오.
아, 계속 세컨 볼을 뺏기고 있어요.
네, 미드에서 소유가 안 돼.
어.
어, 위기!
아, 와, 레알 반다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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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
<laughs> 와, 어, 감사합니다.
네, 자비요, 자비 이건.
아, 우리 몬스터님들 감사합니다.
아, 옵사이드인가 같아요.
아, 와.
네, 심판이 손 들고 있어.
아하. 아, 근데 생각보다 지금 몬스터 팀의 공격이 매섭습니다.
네.
계속 치고 들어와요. 날카로워. 자, 우리 베프팀 좀 미드필더에서 좀 따줘야 돼요. 이런 거 계속 밀리면 안 됩니다. 이거 너 먹히면 진짜 나 들어간다. 아, 또. 아,
상대가 의도적으로 계속 저희 뒤, 뒤쪽 많이 노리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뒷공간.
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keeping해주고, keeping해주고, 아.
아, 키가 작았어요.
와, 자꾸, 와, 어?
오!
위험해요, 또? 와.
오.
이게, 어, 자꾸 뒷공간을 잘 파고드네, 상대팀이.
계속. 네.
아, 이따, 예.
이게 마지막 패스 갈 때를 많이 못 막아주니까 미드필더가 계속 뒷공간으로 패스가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따가 이거 일 쿼터 끝나고 빠따 쳐야겠네요.
<laughs>
참, 아, 빠따 쳐야겠네. 안 칠라 했는데.
양주.
<laughs>
네.
아, 또 뺏겼어. 아, 따봐. 제발. 아, 볼 소유가 하나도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소유가 안 되네. 네, 소유가 안 돼.
또, 또 두들렸어요, 지금. 지금.
어, 두들겨 맞아 계속.
이거, 아, 와!
오! 오!
와, 아프로트.
스페셜. <laughs> 오, 지렸는데?
와, 대박이겠다. 와. 와, 상대방이지만 존경합니다.
어.
누구지? 삼십삼 번인가?
네, 삼십삼 번.
역시 삼십삼 번인가요? 제 one pick. 와. 이따 끝나고 이분 유니폼 교환해야겠다. 와. 너무 잘하신다.
응, 저희 거 줘야 되잖아요.
<laughs> 아, 그렇네.
<laughs> 네.
어, 안 돼, 안 돼. 비싼 거야. 또 진짜 따먹히면, 아, 나, 아니, 말해.
아, 골킥은 좋은데 왜 소유가 안 돼?
아, 됐다. 소유 가봅시다. 동수야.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반대편 있다.
어, 아, 아, <laughs> 최영수.
아, 최영수. 최영수.
아, 아. 자, 아직 유슈팅이 없지 않나요?
아직은 뭐 유에스팀은 아직.
예.
나름 재밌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
괜찮아요?
<laughs> 예, 재밌는데요? <laughs> 구경하는 거?
이게 근데 삼십 대쯤 되면은 예, 이게 이제 앵글이 못 따라갈 때가 좀 생겨요.
지겹죠? <laughs> 아, 힘들고.
예. 배고프고.
<laughs> 배고프고. 눈으로 보고 싶은데. 아,
자, 해야 돼.
지금 상대방 keeping 잘하고 있어요.
어, 미드, 미드 싸움.
아, 좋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침착하게.
자, 사이드 한번 벌려주고. 그치, 미드.
그렇지. 아,
아,
너무, 너무 쉽게 했는데, 이거. 동수.
동수, 동수야.
나이스, 스루패스.
나이스. 역시 동수. 어?
오!
이거 레드 칼라 아닙니까?
어, 이렇게까지 태클할 필요가 있나?
어, 이거 다치면 안 되는데?
오, 너무 위험해.
와. 자, 십이 번 지금 옐로 카드. 예, 제 마음속 옐로 카드예요. 어? 약간 발목을, 아, 아 저요?
준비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저 다치면 안 되는데. 끊어야겠다, 잠깐. <clears throat> 자, 다행히 일어났습니다. 자, 감독님 프리킥.
직접 갈 것 같은데, 직접.
직접?
아, 이거 크로스다, 크로스.
아, 아니다.
뚝배기!
와, 아깝다. 아, 우리는 모두 감독님만큼 키가 크지 않아요. 본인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 우리는 백구십 아닙니다.
어, 빠르게, 빠르게.
어.
그렇지.
자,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아, 킥 좋아요. 반대전환 킥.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옵사이드.
어, 심판.
아, 잘 봤다. 심판이 국제 심판이신가?
어, 기가 막히네.
왜 이렇게 잘 보셔?
어.
와, 나이스. 아, 끊으면 안 되겠구나, 이거. 일 쿼터, 이 쿼터. 아, 씨, 모르겠다. 지금 상대방이 지금 쭉 라인 올려가지고 빌드업 할 수 없어요, 지금.
네.
계속 롱킥만 나옵니다. 또 이거 먹히고 계속 이 패턴이에요. 저번 경기부터. 지금 이거를 못 빠져나가고 있어요.
우리도 공격 쪽에 사람은 많은 것 같은데 저기만큼 별로 영향이 없어요.
네네. 음, 맞아요. 아, 춥다.
자, 나와보자, 나와보자. 자, 좋아요. 여유.
반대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반대.
봤다 봤다.
그치.
나이스.
아, 좋다.
뭐야?
아, 야, 심판 말 따라야 돼요.
어, 요거는 네.
아, 이분 자격증, 자격증 있대요.
부심이 없기 때문에 자격증이요?
아, 아니요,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잘 보셔가지고. 아, 업사이드 인정. 어, 뭐야. 어? <laughs> 너무 이상해지는데?
네. 거의 녹색 아줌마인데요?
<laughs> 호루라기 좋아하시는데 너무? 네, 사실 아마추어에서는 부심이 없기 때문에 혼자 보기 힘듭니다.
인정해요.
네.
근데 은근히 좀 공식하시는
<laughs> 촬영하시는 걸 알고 계시나? 좋아요.
그렇지.
좋아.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안전하게. 아, 터치가.
아, 터치. 와, 잘 들어갔다 이거.
와. 정말 대단한.
와, 골! 아, 두 번째 골입니다. 아주 배부르겠어요 우리 팀. 아, 많이 먹네. 아, 역시 제 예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예요?
아, 제가 없는 게 문제죠. <laughs> 아, 지금 상대방의 압박을 전혀 뚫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 저번과 똑같이 롱킥만 하고 또 그것도 중요한 또 못 따, 그거를.
그럼 소유가 안 되는 게 일단 가장 커요.
소유가 안 돼요. 예, 맞아요. 또 그에 반해 상대방은 우리의 뒷공간을 계속 노리고 있고 또 그걸 먹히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라인을 진짜 저거는 적당하게 잘 유지하고 있으니까.
아, 그죠 그죠.
반대. 나이스. 그렇지. 오, 나이스!
와!
어, 살았다.
가보자!
나이스, 아직 살아있다.
아, 가보자!
그렇지.
아호! 어우.
나 오십이.
아, 그리고 상대방이 공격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
네.
계속 그거 바로바로 그냥 바로바로 뭐 지체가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그냥 앞으로 찔러줍니다.
솔직히
잡아주고. 아, 이런 거 계속 먹히면 안 됩니다.
아니, 미드필더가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잘 수비.
아, 안 되겠다. 멈춰야겠다. 아.
갖고 왔어요?
축구화요?
네. 안 갖고 왔어요?
아, 저, 아, 하나 안 가져왔어요.
<laughs>
<laughs> 걷는 것도 무서워요.
돌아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keeping, keeping, keeping.
싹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좋아요. Keeping 좋아요. 일단 버텨줘야 돼요.
바뀌고, 네.
이제 감독님 버텨. 그렇죠.
우리가 공을 잡고 있는 시간이 좀 많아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터치랑 keeping이 안 되니까 급해지고 있어.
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다.
그리고
지켜줘, 지켜줘. 터치를 잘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네, 침착하게.
집착. 그렇지. 아, 좋아요.
어,
감독 좋아요. 아, 감독님 좋아요.
갔다, 갔다. 뭐야?
아,
어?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봤을 때는 확연하게 오프사이드로 보입니다.
애매해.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인정. 저 놔줘야지. 조금 늦었다. 아, 패스 정확하지가 않아요.
아,
아, 지금 빌드업이.
어, 롱킥. 오, 잘 뿌렸다.
맨투맨 뒤에 한 명 놓쳤는데 이미 옵사이드 장전하고 있어.
어허.
심판.
어, 좋아. 역습.
그렇지. 카운터, 카운터. 빠르게 찔러요. 오케이, 한 타고, 한 타고, 한 타고, 한 타고 반대, 반대 넓게 간다.
가운데 보자, 가운데 보자. 좋다.
조심, 조심. 나이스. 다시 넓게, 넓게 간다.
시, 리턴 내주고. 아, 감독님 좋아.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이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러지마.
때려, 때려. 아.
아우, 아깝다. 아, 아깝다.
와, 이런 슈팅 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진짜.
아, 아, 이번에 흐름 좋았습니다.
아. 네.
아,
이런 패턴으로 가면 좋겠다.
네, 이렇게 사이드에 있다가도 반대로 나올 수 있는 전환 패스가 계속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미드필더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감독님이죠. 이렇게 계속 전환 전환 시켜줘야 돼요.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해야 됩니다. 자, 올려봐. 맛깔나게 올려봐. 그렇지. 좋다. 아, 이게 뭔가요, 무릎? 자, 동수. 에라이 새끼야.
아니가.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들어왔어요! 오!
골인가요? 골이야?
뭐죠? 아, 코너 인정됐어요.
와, 와, 놓쳤나 골키퍼가?
어, 무슨 상황이야 지금?
와, 어쨌든 아, 골 들어가면 안 되는데.
네.
져야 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무슨 소리예요? 안 돼요.
안 되는데. 아.
누가 이겨야 끝나는데.
<laughs> 자, 일 쿼터.
끝나, 아,
자, 일 쿼터 끝. 골 인정인가요?
골 인정된 것 같아요.
아, 인정된 거 맞죠?
네, 인정됐어요.